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9세인 김영희입니다. 매년 받는 건강검진에서 10년째 주치의 의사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김영희님, 이대로만 관리하시면 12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겠네요. 지금처럼만 관리하시면 됩니다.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머리가 복잡해졌습니다. 물론 건강하다니 기분도 좋고 안심도 되었지만 앞으로 40년 이 긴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가야 할지 불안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 사연 중에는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은퇴 후의 삶이 걱정됩니다. 디지털 시대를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젊은 세대와 소통이 안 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핵심적인 지혜 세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노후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여러분, 100세까지, 아니 120세까지 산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황당한 이야기로 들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것은 더 이상 공상과학 영화의 한 장면이 아닙니다. 의학 기술의 발달로 인간의 평균 수명은 급격히 늘어났고, 이제 우리는 100세를 넘어서는 장수 시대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우리는 이 새로운 시대를 위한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이런 변화의 시대를 맞이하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신가요? 특히 중년층 이상의 세대들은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불안감을 느끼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저는 여러분께 100세 시대를 슬기롭게 살아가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생존의 문제가 아닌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새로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지켜라, 배워라, 사귀어라. 이 세 가지 원칙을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중년의 여러분께 제시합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지켜라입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100세 시대의 첫 번째 열쇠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지켜라의 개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세 시대에서 건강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건강한 신체와 마음가짐이 없다면 아무리 긴 수명도 무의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건강관리는 단순히 질병을 예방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지켜라는 세 가지 측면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첫째는 신체적 건강, 둘째는 정신적 건강, 그리고 셋째는 생활 습관의 관리입니다. 신체적 건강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체력과 나이에 맞는 적절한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걷기, 수영, 요가와 같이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정신적 건강을 위해서는 스트레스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10분이라도 조용히 명상을 하거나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또한 취미 생활을 통해 일상의 즐거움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생활 습관의 관리는 건강한 식단에서 시작됩니다. 영양 균형을 고려한 식사, 규칙적인 식사, 시간, 적절한 양의 식사가 기본입니다. 특히 100세 시대에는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니라 영양소를 고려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현대의학이 제시하는 기본적인 영양제, 예를 들어 비타민 D나 오메가3와 같은 것들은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질병은 예방이 최선이며 조기 발견이 그 다음 최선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배워라입니다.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데 있어 두 번째로 중요한 원칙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우리의 일상에 깊숙이 들어왔고, 디지털 기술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속도는 앞으로 더욱 빨라질 것입니다. 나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새로운 것을 배우기에는 늦었어. 이런 생각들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과학자들은 우리의 뇌가 100세가 되어도 새로운 것을 학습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학습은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뇌를 젊게 만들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며 치매까지도 예방할 수 있는 최고의 도구입니다. 더불어 배움은 우리에게 자신감과 성취감을 선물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배워야 할까요? 첫째, 매일 조금씩이라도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세요. 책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학습 도구입니다. 특히 새로 나온 책들을 읽으면서 현재의 트렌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배우세요. 스마트폰, 태블릿, 키오스크 등 디지털 기기는 이제 생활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낯설더라도 하나씩 차근차근 배워나가면 됩니다. 셋째, 젊은 세대와 소통하세요. 그들의 언어를 이해하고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세요. 세대 간의 차이를 줄이는 것. 이것도 중요한 학습입니다. 평생 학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이 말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100세 시대는 새로운 도전의 시대이며 그 도전의 중심에는 배움이 있습니다. 배움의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것은 정보 격차 줄이기입니다. 매일 30분씩 디지털 기기를 익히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처음에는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고 공유하기, 카카오톡으로 대화하기, 유튜브 동영상 시청하기 같은 기본적인 것들부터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는 체계적인 독서 계획입니다. 매주 한 권의 책을 정해서 읽어보세요. 처음부터 어려운 책을 고를 필요는 없습니다. 관심 있는 분야의 입문서부터 시작하면 좋습니다. 읽은 후에는 간단하게라도 독서 노트를 작성해 보세요. 이렇게 기록하는 습관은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온라인 강의 활용하기입니다. 요즘은 수많은 무료 온라인 강의들이 있습니다. 유튜브의 교육 콘텐츠를 활용해 보세요. 특히 관심 있는 분야의 전문가들이 운영하는 채널을 구독하면 최신 트렌드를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새로운 취미 배우기입니다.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외국어 배우기 등 새로운 취미는 뇌를 자극하고 활성화시킵니다.
더불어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사회적 관계도 넓힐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젊은 세대와의 대화입니다. 손주들이나 젊은 직장 동료들과 대화할 때 그들의 용어를 이해하려 노력해 보세요. MZ세대가 쓰는 용어 같은 책을 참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학습 속도는 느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이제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세 번째 원칙, 사귀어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보셨나요? 나이 들수록 인간관계는 줄여야 한다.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날 필요가 없다. 하지만 이것은 100세 시대에 맞지 않는 생각입니다. 오히려 100세 시대는 관계의 시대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버드 대학교의 행복 연구에 따르면 80년간의 추적 조사 결과 인생의 행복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인간관계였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회적 관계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은퇴 후에 찾아올 수 있는 고립감과 외로움은 신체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외로움은 흡연만큼이나 수명을 단축시키는 요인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관계를 만들고 유지해야 할까요? 먼저 기존의 관계부터 점검해 보세요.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은 친구들, 소원해진 가족들과 다시 연결을 시도해 보세요. 작은 문자 메시지 하나로도 관계의 끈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동호회 활동, 봉사활동, 종교 활동 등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만나는 것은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디지털 공간에서의 관계도 소중히 여기세요. SNS는 더 이상 젊은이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카카오톡 단체방, 페이스북 그룹 등을 통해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대 간의 관계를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젊은 세대와의 소통은 우리의 시야를 넓히고 생각을 젊게 만듭니다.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려 노력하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관계는 나무와 같습니다. 꾸준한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관계 맺기의 실천적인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일상적 소통의 힘을 믿으세요. 매일 한 사람에게라도 안부 전화나 문자를 보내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 날씨가 좋은데 산책이라도 할까? 이런 작은 대화로도 관계는 이어집니다. 특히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부터 시작하면 좋습니다. 둘째, 정기적인 모임을 만드세요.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좋습니다. 독서 모임, 등산 모임, 요리 모임 등 공통의 관심사를 중심으로 한 모임은 지속성이 높습니다. 이런 모임은 단순한 친목을 넘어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셋째, 재능 나눔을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이 가진 경험과 지식은 누군가에게 소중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동네 작은 도서관에서 책을 읽어주거나 복지관에서 요리를 가르치는 등의 활동은 의미 있는 관계 형성의 기회가 됩니다. 넷째, 디지털 소통 능력을 키우세요. 화상통화, SNS 사용법을 배워보세요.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우리는 비대면 소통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손주들과의 화상통화, 옛 친구들과의 SNS 소통은 물리적 거리를 좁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경청의 기술을 배우세요. 좋은 관계의 시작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는 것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대화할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비판이나 조언보다는 그들의 이야기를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여섯째, 감사 표현하기를 실천하세요. 고마워. 내가 있어 행복해. 이런 감사의 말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작은 카드 한 장에 마음을 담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관계는 우리 삶의 그물망입니다. 그 그물망이 촘촘할수록 우리의 삶은 더욱 안정적이고 풍요로워집니다. 100세 시대에 혼자가 아닌 함께 걸어가야 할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세 가지 핵심 원칙인 지켜라, 배워라, 사귀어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원칙을 어떻게 조화롭게 실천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시간이 부족한데 어떻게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을까요? 은퇴 후에나 가능한 이야기 아닌가요? 하지만 이것은 결코 별개의 활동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침 공원 산책은 건강을 지키는 활동입니다. 이때 이어폰으로 팟캐스트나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원에서 만난 이웃들과 인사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관계를 사귈 수 있습니다. 주말 등산 모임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을 위한 운동이면서 새로운 등산 지식을 배우는 학습의 기회이고 동시에 등산 동호인들과의 관계를 만드는 시간이 됩니다. 요리 배우기도 좋은 예시입니다. 건강한 식단을 만드는 법을 배우면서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요리 클래스에서 만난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세 가지 원칙은 서로 분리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일상에서 이 세 가지를 의식적으로 실천하려 노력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꾸준함의 중요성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면 됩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시작을 응원합니다. 지켜라, 배워라, 사귀어라의 원칙을 실천하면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시대의 적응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역사상 가장 빠른 변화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메타버스, 디지털 화폐 등 새로운 기술들이 우리의 일상을 빠르게 바꾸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우리에게 위기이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디지털 소외 현상입니다. 키오스크로 주문하기, 모바일 뱅킹 사용하기, QR코드 인증하기 등 일상 속 디지털 기술 활용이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런 기술을 사용하지 못한다면 100세 시대의 삶의 질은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디지털 기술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실제로 70대, 80대 어르신들 중에서도 유튜버가 되어 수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분들이 계십니다. SNS로 전 세계 친구들과 소통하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더구나 요즘은 시니어를 위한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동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스마트폰 활용 교육을 무료로 제공하기도 합니다. 도서관에서는 키오스크 사용법을 배울 수 있는 체험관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실수도 하고 헤매기도 하겠지만 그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젊은 세대들도 처음에는 다 그렇게 배웠습니다.
디지털 기기는 이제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데 없어서는 안 될 도구가 되었습니다. 100세 시대, 디지털 시대의 주인공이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100세 시대를 앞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많은 분들이 100세 시대를 걱정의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그렇게 오래 살면 뭐하나, 남은 시간이 짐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하시죠. 하지만 이런 생각들은 우리의 가능성을 제한합니다. 100세 시대는 오히려 새로운 기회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60세에 은퇴했다고 가정했을 때 앞으로 40년이라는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생 이막이 아니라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60대 이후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 성공을 거두고 계십니다. 76세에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한 할머니, 81세에 마라톤을 완주한 할아버지, 90세에 개인전을 연 할머니 등 나이는 더 이상 한계가 아닙니다. 우리의 뇌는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뇌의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즉, 우리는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가능성을 믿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아직 늦지 않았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가 여러분의 100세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나이 듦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그만큼 많은 경험과 지혜를 쌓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100세 시대, 두려움이 아닌 기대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세 가지 핵심 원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켜라, 배워라, 사귀어라. 이 세 가지 원칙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100세 시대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두렵고 걱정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준비된 자에게 100세 시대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100세 시대 준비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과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